나도 아들 둘, 우리 천국 간다네 이렇게. <laughs> 음악을 들으면 좀 화가 좀 내려오고 이런 게 있어요?
사람에게 어떤 치유의 효과를 주려면
잘하고있어. 잘하고있어.
잘하고 있습니다.
잘하고 있어요.
네, <laughs> 너무 잘하셨어요.
워킹맘들 우리 응원가 잘하고 있어를 직접 만들어 주셨잖아요.
네.
아니, 어떻게 이 노래를 또 만들어 주셨어요? 네.
사실 우리 워킹맘들이 언제나 내가 잘하고 있어. 사실 이런 생각보다 아, 내가 나는 내가 좀 더 잘할 수 있는데 내가 우리 아이한테 좀 더 신경 쓸 수 있고 나는 그렇지, 내가 왜 그랬을까?
그래, 부족해. 맞아요, 맞아요. 화 안 낼 수 있었는데. <laughs> 네.
직장에 와서 또 살짝 후회하기도 하고 내가 또 며느리로서도 또 100점이 될 수도 있는데 뭔가 아쉬움을 가지고 많이 지내시잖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쵸. 늘 부족함을 느끼죠. 네, 네.
맞아요. 그리고 사실은 자괴감, 그거 정말 많이 느끼시잖아요.
또, 맞아, 맞아.
예. 그런데 사실 그럴 필요가 없다라고 사실은 생각했어요. 우리 워킹맘들이 너무나 잘하고 있잖아요.
맞아요. 그쵸, 그쵸.
다들. 그리고 내가 정말 잘하고 있는 나에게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노래가 있으면 너무 좋겠다 생각했었는데 그래서 한번 만들어 봤죠.
맞아. 그래, 그래. 너무 좋아.
저의 마음 그대로 실어서 내가 받고 싶은, 내가 듣고 싶은 그 이야기들을 조금 담아서 만들어 봤어요.
그쵸, 그쵸. 맞아요, 맞아요. 네, 네. 아니, 실제 워킹맘이시잖아요.
네, 맞습니다.
아들 둘? 나도 아들 둘, 우리 천국 간다네, 이렇게. <laughs> 현재에서 빡세게 고생하고.
맞아. 저 그 와중에 중2, 초사.
그치. 아니, 중2병 없어. 아니, 왜, 야, 이런 거 나 되게 궁금하다. 왜 중2 애들 이제 사춘기 오잖아요.
맞아요.
아이들한테 욱할 때 있잖아.
네, 네.
이렇게 막 불타오를 때. 그럴 때도 뭐 어떤 음악을 들으면 확 이렇게 내려오는 게 있어요?
있죠. 네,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아, 우리가 되게 필요해. 되게 필요하잖아.
맞아. 자, 우리 워킹맘 여러분, 제가 아주 간단한 노하우를 하나 알려드릴게요.
네, 네, 네.
어떤 음악을 내가 들어야 할까?
네, 네.
뭐냐면 음악의 힘은 누가 설명하지 않아도 정말 대단한 그 힘을 가지고 있는데 음악이 사람에게 어떤 치유의 효과를 주려면 내가 가장 스트레스 없이 들을 수 있는 음악의 종류여야지 가장 좋은 거거든요.
그쵸? 그쵸. 맞아, 맞아.
맞아요. 그렇죠. 동의하시죠?
그래서 왜 태교할 때 생전 클래식 안 듣다가 왜, 아, 그쵸, 그쵸.
네. 아, 태교 안 됩니다.
이거 아니죠?
그럼요, 태교 안 돼요. 클래식 음악 갑자기 들으면 아, 이거 내가 들어야 돼.
그래. 줘라, 줘라.
내가 아이를 위해서 할 수 없이 들어야 되지만 너무 스트레스예요.
그래, 더 스트레스예요.
사실 태교의 맥락이든 우리가 스트레스를 가라앉히기 위해서 듣는 맥락이든 간에 일단은 이 청취자가 듣는 사람 자체가 평소에 좋아하는 음악을 들으시는 게 가장 좋아요.
네, 네.
그래서 내 감정을 좀 컨트롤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그러려면 평소에 내가 들었을 때 이러면서 이제 같이 또 들으면서 내가 이렇게 비트도 좀 이렇게 같이 느낄 수 있고 정서적으로 좀 편해지는 그런 음악.
좀 위안이 된다. 네, 네, 네. 그치, 그치, 그치.
자, 우리 워킹맘 여러분, 평소에 내가 어떤 음악 들었을 때 가장 마음이 좀 편하신가요?
네.
그 음악을 떠올리시는 게 가장 좋을 것 같아요.
그쵸.
어디 소장님은 어떤 음악 좋으세요?
저는 이적 노래를 사실 너무 좋아해요.
너무 좋죠.
그래서 항상 이렇게 플레이를 해놓고 아우, 그치.
또 우리 때.
우리 나이가 딱 나오죠.
김동률.
아,
너무 좋잖아.
그러니까 저는 그런 노래 들으면 되게 힐링이 되더라고요.
맞아.
대표님은 어떠세요? 내가 너무 욱했어, 화가 났어. 아, 근데 이 음악 들으면 너무 좋아. 이런 게 있으시죠?
우리 워킹맘들이 혹시 아이들 교육에 조금 관심이 있다면 하워드 가드너라고 다중지능 이론을 말씀하신 교육자가 있어요.
네. 아, 우리 알죠. 알죠, 알죠. 네, 네, 네.
심리학자이자. 네, 그분이 뭐라고 얘기했냐면 클래식은 지상 최대의 발명품이다.
아, 클래식이.
네, 정말 클래식을 향한 극찬의 그 이야기인데 뭐냐면 클래식 음악은 음악 자체가 굉장히 아주 과학적이고 정교하게 계획돼서 만들어진 음악이에요.
네, 네. 아, 진짜요?
예, 그리고 클래식을 연주하는 그 악기 자체가 자연의 울림을 기반으로 해서 우리가 악기를 이렇게 불거나 바람을 통해서 소리 내거나 또는 이제 그 현을 울려서 소리 내거나 이런 자연의 울림 자체가 아이들이나 이제 우리 어른들에게도 굉장히 힐링을 해주는 그런 자연의 소리이거든요.
네, 네. 네, 네. 그쵸. 네.
그렇기 때문에 사실은 클래식을 들으면 참 좋기는 해요. 그러나
아, 좋죠. 좋은 거죠?
예, 아니, 좋은 건데 제가 그거를 꼭 들으라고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클래식에 혹시 관심이 있으시다면 다양한 장르의 음악 듣는 거 너무나 중요하지만 관심이 있으시다면 제가 살짝의 팁을 드리자면 쉬운 곡, 짧은 곡 위주로 따라라라라다
<laughs> 좋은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이거 우리 애 자장가 할 때 많이 나왔던 것 같은데?
태교할 때 우리 태교 음반 목록에 반드시 들어가는 곡입니다.
네, 네. 그러니까. 아, 약간 우리 이제 되게 지치고 힘들었을 때 있잖아요.
네. 네네.
유난히 이렇게 아, 그럴 때 진짜 이런 거 딱 듣고 이렇게 딱 누워 있으면 바로 골아 떨어지죠. 우리 음악 가보면 음악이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그게 바로 효과지 뭐. 우리가 음악
꼭 들어야 맛인가?
맞아요.
그렇죠.
그 음악이 혹시 이런 거 아세요?
네.
그 hearing하고 리스닝의 차이 아세요? 아, 또 영어 들어왔어. 어떡해.
나 또 당황스럽네. 어?
자, hear은 매우 수동적인 듣기 상태예요.
네. 그냥 듣고만.
네, 맞아요.
네, 네.
listen은 능동적인 듣기예요. 그래서 내가 나의 어떤 멘탈을 필요로 하지. 내가 이렇게 집중해서 들어야지 listen. 그러니까 hearing과 리스닝 사이에는 attention이라는 게 들어가거든요.
Attention.
그지, attention.
아유, 아유, 너무 중요하죠.
Attention 해야지. 그래서 근데 이 attention은 사실은 우리가 음악회 갔을 때라든지 내가 대놓고 음악 감상한다 이럴 때 좀 attention이 필요해요. 그래서 우리가 listen to the music이라고 하잖아.
아, 그러네요. 많이 들어본 영어네.
그치, 많이 들어봤지.
네.
그러니까 음악은 이렇게 집중을 해서 들어야 되는데 사실 우리가 약간 좀 마음을 안정시키기 위해서 들을 때는 사실은 어떤 리스닝보다는 hearing이 더 필요해요.
네. 맞아. 맞아요.
그래서 그냥 배경 음악처럼 그냥 이렇게 틀어놓고 아, 그냥 어쨌든 음악에 심취한다기보다 음악을 막 이렇게 들으면서 분석하고 이러는 게 아니라 그냥 내 생활 안에서 그냥 흘러가고 뭐 그러다 잠이 들던지 뭐 그래도 전혀 상관없는 거.
맞아, 맞아. 그쵸, 그쵸.
잠들면 정말 최고의 음악, 예, 음악 그 치료에 효과가 있는 거죠.
그쵸, 그쵸. 맞아. 효과가 있는. 맞아요.
우리한텐 그게 필요하잖아.
필요해.
우리 막 잠들 때까지 아, 이 일을 마무리 못했는데 내일 아침에 가면 이래야 되나, 내일 아침에 우리 애가 일찍 가서 무슨 뭐 체육 활동을 해야 되는데 나 체육복 챙겨놨나?
그래. 우리 너무 머리 복잡하잖아.
너무 복잡하잖아요.
맞아요.
진짜 편안한 그런 그 정신 상태로 잠들 수 있다면, 스트레스 없이 잠들 수 있다면 우리의 또 내일도 잘하고 있어 되는 날이 되는 거죠.
네, 네. 있어. 잘하고 있어.
맞아요.
맞아.
잘하고 있어.
그러니까 나는 정말 우리 워킹맘들이 되게 스트레스 관리만 잘해도 너무 행복한 워킹맘이 되실 것 같아요.
맞아요.
근데 아들들은 어때요?
네.
이렇게 음악적 환경에 많이 이렇게 노출되어 있죠.
맞아요.
어때요? 어때요? 이게 음악이 그래 좋다는 이야기는 제가 많이 들었어요.
네.
특히 이제 뭐 21세기는 뭐가 제일 중요해? 창의력. 특히 뭐 4차 혁명 막 이렇게 하면서 창의력이 정말 중요하다는 이야기를 하잖아요.
맞아요. 4차.
근데 창의력에 음악이 꼭 들어가더라고요.
맞아요.
어떻게? 이게 창의력하고 음악하고 어떤 연관이 있어요?
자, 일단 그 음악을 들을 때는 어떤 뇌가 더 활성화가 된다고 생각하세요?
네. 네. 음악. 음악이니까 우뇌?
그렇죠. 맞아요.
나 우리 이 정도는 알죠.
장난 아니야.
아, 그쵸.
네. 음악은 어떤 힘이 있냐면 음악을 어릴 때부터 듣다 보면 일단 만 7세 이전에는 청각적인 자극에 의해서 우뇌가 굉장히 많이 발달하는 시기예요.
네. 네. 네, 네. 아, 그러면 이렇게 좋은 음악을 많이 듣게 하는 게 아이의 두뇌 발달에 좋다는?
그렇죠. 뭐 얘를 내가 뭐 음악가로 만들겠다 이런 게 아니라 아이의 뇌 자극을 위해서 이제 좀 면밀히 말씀드리자면 뇌 세포와 세포를 연결하는 시냅스라는 기관이 있는데 그게 많이 활성화가 되어야지 뇌를 자극시킬 수가 있는데 그게 바로 양질의 청각 자극에 의해서 그렇게 자극이 활성화가 되는 거예요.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네. 그쵸, 그쵸, 그쵸.
근데 양질의 청각 자극 무엇으로 할 거야?
네.
나 그냥 막 두드려? 아무거나?
엄마의 깨꼬리 같은 목소리?
좋죠. 그것도 좋아요.
시아나.
양질? 양질 맞아요?
<laughs> 양질, 양질.
네, 양질입니다.
시아나! 이런 거 아니잖아.
그거 말고 양질의.
이런 거 아니잖아.
근데 우리가 이렇게 양질, 뭔가 퀄리티가 있다라고 하는 거는 사실은 그것을 만들 때 좀 계획이 돼야 돼요.
네. 네, 네.
그쵸?
그쵸, 그쵸. 뭐, 네, 그쵸, 그쵸.
그래서 음악이 바로 양질의 청각 자극이에요. 내가 별로 고민하지 않아도 돼요. 다행히 작곡가님들께서 굉장히 고민해가지고, 저도 이제 작곡을 전공했습니다만 굉장히 아주 머리를 써서 이 음이 일로 어떻게 진행이 될 것이냐, 화음은 어떤 것을 넣을 것이냐, 악기는 어떤 것을 할 것이냐, 이런 것들을 다 고민해가면서 음악을 만들거든요.
네. 이런 훌륭하신, 네. <laughs> 네. 네. 네, 네. 그쵸. 네, 네.
그런 양질의 사운드들을 자연스럽게 아이들한테 전달시키고 또 태교 때는 엄마의 그 귀를 통해서 이런 감성이 아이들에게 전달이 되다 보면 자연스럽게 좋은 자극을 줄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아주 그 뱃속에서부터 아이들에게 음악을 들려주는 거거든요.
네, 네.
자, 어릴 때부터 이런 음악을 듣고 음악을 듣기만 하는 게 아니라 음악은 상호작용이 되게 중요해요.
네, 네. 아, 상호작용 어떻게? 일어섰어. 이제 몸을 약간 이제 따라라따 아이랑?
자, 딴 그럼, 그럼.
아, 애들 이런 거 좋아하겠구나.
네, 그럼요. 이거 언제 해봤어, 공주?
아니, 그럼 딸들한테 이렇게 직접?
응, 응.
엄마가 이렇게?